강강술래
강강술래
조금 조금 유자나무
강강술래
백년세가 안정우네.
강강술래
나도 역시 어릴 때는
강강술래.
저 세속이 많은
여러분들 강강술래 같이 부르세요. 강강술래
각신님이 되고 본게
강강술래
어른님만 따라간다.
강강술래.
강강술래
다 같이요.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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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보세 뛰어나보세
강강술래
흑신흑신 뛰어나보세.
강강술래
높은 마당이 짚어나지고
강강술래
깊은 마당이 또 퍼지게.
강강술래.
남생아 놀아라.
응.
절레 절레가 잘 노는다. 화색이 저색이 고군안생 놀아라. 흑사 석사 서사리가 내려온다.
얼씨구.
청주 뜨자 아랑주 뜨자 전라도 저야 내 색깔은 나무 접시 구갱캐 개골 개골 왕개골 왕개골 왕개골을 찾으려면 양발을 뜯고 그걸 더듬어 엉엉엉 낭엉 고라니야 삼대공자 외아들 병이 날까 조심히 개구리는 못 알아듣나 우아들 외아들인데 개구리를 잡았네.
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게요.
정해영자
비오운사 정혜영자
정정정하영자
비오운사 정혜영자
정정정하영자
비오운사 정혜영자
정정정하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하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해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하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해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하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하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정정정해풀자
비오운사 정혜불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꽁짜 꽁짜 고사리 대사리 꽁짜 유라 꽁꽁 재미나난다.
고사리 꽁짜. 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장장장이여 꽁짜 꽁짜 고사리 꽁짜 고사리 경주 가구리 잡고 아사리나는 꽁짜 꽁짜 고사리 대사리 꽁짜 성구공주 웃짐려고 산이나 넘자 끔자 끔자 고사리 대사리 끔자 고사리 끔끔하고 휘장고 아산이나 넘자 강강술래
네, 원으로 들어오셔서요. 여러분들 함께 빙글빙글 돌면서 우리 강강술래 화합의 장으로 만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응! 네. 강강술래.
몰자 몰자 덕상 몰자 비온다 덕상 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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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상 몰자 나리 갱게 올 비야 비야 오지 마라.
응. 네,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딸방구 상구친다 불자 불자 덕상 불자 기계다 덕상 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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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상 불자 행난다 덕상 불자 어디 꼴 지왕가 상자 상자 꼴 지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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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치기하세.
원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강강술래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아! 손치기 하세! 다 같이 손치기 하세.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빡빡 시디가 그날에 이나도가 어린 것이 어찌가 동물동물 잘 도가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발치기 발치기 남산에 북산에 백녀시 소금장시 연애비 연애비 공살 떡 까먹고 연애비한테는 향기가 야목사.
돌아가세! 얼씨구!